깜짝이야 다행이네.
사과가 작년보다는,
쬐깐
작년보다는 빨, 빨라.
빠르고 쬐까는 그러네. 다 먹었어. 올해 내가 싸서
사과를 좀 빨가는 게 익은 놈은 몇 개 따먹게 할란가 봐요. 어이구, 진짜.
놔두면 됐네.
아니, 너무 오래 놔두면, 너무 오래 놔두면 푸석거릴까 봐.
없어갖고 기다리고 서서 버려 서서 버릴까 봐.
그러니까 사과를 빨갛게 익은 놈은 좀 몇 개 따먹어야 될란가 봐요. 어쩔 수 없이. 음, 추석쯤에 따먹었었는데 작년에 올해는 이렇게 빠르지? 어쩔 수 없이 올해는 몇 개만, 몇 개만 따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어, 미니 사과가 이렇게, 이게 벌써 익어버려가지고,
어, 며칠까 딱 따고.
허허.
올해는 기수는 안 줬어, 그죠?
아니, 사과는 이쁘네.
어.
사과는, 사과는 이쁘게 잘 익었어.
올해는 기수가 제일 안 진 것 같아, 하더니.
그러니까, 왜 그 까뭇까뭇한 것도 올해는 없네?
그러니까.
맛있겠다.
자네!
어?
뭐 연기에? 이놈이잖아, 이놈, 이놈, 이놈.
와, 와, 예쁘게 생겼네. 아이고, 잘 먹을게요.
진짜.
와, 자기,
이것이, 어, 익었을 때 좀 늦게 따버리면 푸석해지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땄어.
어, 사과가 너무 크면 막 먹기, 먹기,
자네, 그거 너무 많이 떼낸다.
먹기가 힘들 수도 있잖아.
아, 그냥 반, 거기서 반절.
그러니까, 음. 근데 여기에다, 사- 어, 그만큼의 영양분이 들어가 있잖아. 그러니까 맛있게 잘 먹어보게요.
거기서 다 잘라야 되는데 왜 그러지? 그래, 이상해. 응.
자기,
응?
맛있게 먹어보게.
응.
응.
그럼 먼저 먹어봐, 자네. 먼저 입에 넣어. 넣고 그냥, 그냥, 어.
너? 음, 어, 진짜 맛있다.
어때? 맛 들었어? 그, 그거 씨 없는 것 같은데? 있어?
음, 이거, 음, 진짜 맛있어.
자, 음.
진짜 맛있어. 음,
음.
어, 진짜 맛있다.
미니사과는 이렇게 그냥 과육이 단단하고 맛있다니까.
음, 음, 자기.
음, 진짜 맛있네요.